와, 무사히 왔습니다. 세상에. 오, 대박. <laughs> 이렇게 그냥 막 그게 없어가지고 이 밧줄을 다 여기다가 다 갖다 놔가지고요. 완전히 그냥 아주 쇼를 했네요. 아주 그냥 이거 싣고 오느라고. 이거는 이거대로 붙이고요. 저거는 저거대로 붙이고 이렇게 했습니다. 이것도 <laughs> 와, 진짜 쇼를 했네요. 아주 그냥 얘도 뒤로 밀릴까봐 아주 그냥 와, 대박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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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건이 벌어졌습니다. 와, 이제는 어떻게, 아이고야, 기스 났네. 아이고, 다 찍혔다. 어떡해. 여기에, 아, 진짜. 아, 여기 뭐 하나 받친다고 했는데, 아, 안타깝네요. 이 장이 너무 좋은 장이었는데, 진짜 안타깝습니다. 아, 진짜로. 와, 이 <laughs> 쇼를 하면서 얘를 데리고 왔네요. 커피컵까지 그냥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도 이렇게 묶어가지고 <laughs> 대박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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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건. 네. 아, 이제 좀 더 확실하게 잘해보려고 제가 이렇게 애를 쓰는데요. 잘 돼야 되겠죠. 잘 할 겁니다. 네. 진짜로 <laughs> 진짜로 잘할 겁니다. 저 밧줄 묶어 놓은 거 보세요. 혹시나 세상에 도로로 떨어질까봐 얼마나 그냥 노심초사하고 왔는지요. 와, 진짜 아주 그냥 그게, 오, 간이 콩닥콩닥. <laughs> 이제 트럭은 안녕이거든요. <laughs> 트럭하고는 진짜 안녕입니다. 이제 내일 모레면 작별을 고해야 될 것 같아요. 너무 오래된, 네, 노후 경유차라서, 네, 이것으로, 네, 아주 그냥 맞춰야 되겠죠? <laughs> 뒤에다가 이거 보세요. <laughs> 꼬리표를 달고 왔습니다. <laughs> 이게 지금 이게 벌어져 가지고요. 이게 벌어져서 막 그냥 차랑차랑 하는 거를 이렇게 묶었어요. <laughs> 테이프로 묶어 가지고 이게 이제 꼬리표를 달아가 <laughs> 그렇게 왔습니다. 이제 네, 좀 더 나은 생활을 위해서 네, 부지런히 또 해봐야 되겠죠. <laughs> 어쨌든 뭐 무사히 왔으니 진짜 정말 다행이죠. 정말 무사히 왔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, 진짜 너무너무 와, 진짜 무사히 왔네요. <laughs> 아, thank you, thank you. 산다는 게 뭔지.